와, 여기 그냥 손흥민 존이 따로 있습니다. 와. 아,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제대로 못 돌아다닐 것 같습니다. 아, 지금 일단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밖에서는 못 찍을 것 같고 경기장 안에 들어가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Hi. <laughs> 와, 드디어 들어갑니다. 네. 아, 너무 정신없어서 선수 몸 푸는 거를 못 봤습니다.
During this period, you'll remember as well is paying. Number seven, Heung-min Son. Number ten, Harry Kane. twenty-two, Christian Saka. And the Spurs lineup this afternoon. Goal number
오!
This is video, it's filming. I'm filming now.
What do I press? Which one? That one. Oh, oh, sorry.
Thank you so much. 와, 오늘 진짜 와, 손흥민 선수 골까지 보고, 와, 진짜 손흥민 선수 못 볼 수도 있었던 거는데, 와. 와, 진짜 기가 막힙니다. 기가 막혀. 와, 또 밖에 비가 많이 오네요. 아, 영상을 찍고 싶은데 카메라 때문에 제가 잠시 나중에 비를 피한 다음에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경기 끝나고 집으로 가고 있는데, 와, 진짜 하, 진짜 이렇게 짜릿할 수가 있을까요? 이게 골 넣는 것도 직접 보고 현장의 그 관중들의 함성 이런 거를 다 함께 직접 겪다 보니까 진짜 그 쾌감이 장난이 아닙니다. 더군다나 이게 다른 선수도 아니고 손흥민 선수가 골을 넣어가지고 와, 진짜 장난 아니었습니다. 제가 혼자 촬영해서 어느 정도 좀 한계도 많고 그리고 비도 오고 그래서 제대로 촬영을 좀 못했는데 어, 팬들이 진짜 장난이 아니었어요. 제가 이제 손흥민 선수 유니폼을 입고 돌아다니니까 경기 전에는 저보고 왜, 왜 운동장에서 몸 풀다가 밖으로 나왔냐고 막 장난, 저한테 막 장난을 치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경기 끝나고 갈 때도 계속 아, 오늘 골 잘 넣었다 막 이러면서 <laughs> 장난치고 그러는데, 와, 진짜 너무 뿌듯하고 진짜 기분 최고였습니다. 하마터면은 오늘 손흥민 선수가 없는 경기를 볼 뻔했는데 정말 운 좋게도 손흥민 선수가 경기를 뛰고 더군다나 또 손흥민 선수가 골까지 넣고, 와, 진짜 최고의 하루였습니다. 스페인에 있다가 영국에 오니까 날씨가 너무 안 좋아요. 하루 종일 비 오고 한 오후 네 시, 다섯 시만 되면은 깜깜해집니다. 영국이 왜 우울증이 잘 걸린다는지 어느 정도 이해가 되더라고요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-, 영국에서 너무 좋은 시간 보내가지고 지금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손흥민 선수 뛰는 거 보니까 너무 자랑스럽고 뿌듯하고 진짜 멋있습니다. 아, 너무 멋있어요, 진짜로. 날씨가 비가 안 오고 카메라로 찍어줄 사람이 있었다면은 정말 좋은 컨텐츠를 만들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그게 좀 아쉽습니다. 네, 그래도 오늘 너무 즐겁게 경기 보고 가서 정말 기분이 좋네요. 이번 영국 손흥민 축구 경기 보기 여행은 대성공! <laughs> 그럼 저는 이제 다시 스페인으로 돌아가서 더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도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